경주 월성원전의 삼중수소 누출 논란에서 가장 중요한 건 당연히 과학적인 진실규명과 주민 건강입니다. 하지만 정치권이 이 논란을 지나치게 정쟁화하는 바람에 정작 검증 노력은 뒷전으로 밀렸다는 지적입니다. 보도에 박영훈 기자입니다.
월성원전 삼중수소 누출 논란에 가장 발빠르게 대응한 건 정부나 원전 관련 전문기관이 아닌 정치권이었습니다. 민주당은 방사성 물질 누출 논란을 원전 조기 폐쇄 당위성으로 연결시켰습니다. 국민의힘도 문제가 없다는 한국수력 원자력의 입장만 대변하며 제2의 광우병 괴담이라며 정쟁을 키웠습니다. 삼중수소 누출 논란이 원전 조기 폐쇄에 대한 감사원 감사와 검찰 수사, 그리고 정부의 탈원전 정책으로 번지자 월성원전은 정치 싸움판으로 전락했습니다. 방사성 물질 누출 논란의 본질인 과학적이고 투명한 검증과 주민들의 안전은 뒷전으로 밀려난 채 지역 민심은 둘로 쪼개졌습니다.
자기네들 부지 안에만 있다고 하는데 지하수가 어떻게 부지 안에, 우리 상식으로는 물이 흘러서 가면 부지 바깥으로도 갈 수 있다는 거죠.
삼중수소로 인한 경기 침체가 더 심한 곳입니다. 지금 여기는 지금 사람이 살 수 없는 곳으로 외국.
경상북도는 이번 논란을 정치적으로 이용하는 여야의 유감을 나타내고 객관적인 조사를 촉구했습니다. 원자력 안전위와 한수원이 방사성 물질 누출을 공식 부인하고 안정성을 보장했지만 주민 불안이 커지고 있는 만큼 신뢰할 수 있는 검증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겁니다.
또 정치적으로 이용을 하고 있고 우리나라 원전 문제는 이제 더 이상 정치하고 안 되도록 했으면 좋겠고 이런 문제도 과학적으로 증명이 되도록.
정치적 셈법으로 더욱 복잡해진 삼중수소 누출 논란. 정작 전문가들의 투명한 검증과 원전 주변 지역 주민들의 목소리는 외면받고 있습니다. TBC 박영훈입니다.